안녕하세요. 부자가 되고 싶은 부자오빠입니다. 어, 현재는 부자가 아니란 얘기죠. 저는 부자가 되는 것이 소원이기 때문에 오늘도 조회수를 쪽쪽 빨아먹기 위해서 피곤한 몸을 이끌고 이렇게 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삼성전자 싫어하시는 분들 생각보다 굉장히 많더라고요. 근데 그 이유를 보면 대부분 도덕적인 이유에서 싫어하십니다. 근데 제가 봐도 도덕적으로 봤을 때는 삼성전자를 좋게 보기는 어렵습니다. 최순실 국정농단 사태도 있고요. 백혈병 걸린 직원과의 분쟁 사건도 있었고요. 최근에는 경영권 승계 문제로 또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미 이재용 부회장은 구속이 된 적이 있고요. 불과 며칠 전에도 구속이 될 뻔했었죠. 자, 그런데 저는 주식 투자자로서 좀 냉정한 시각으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애초에 기업은 도덕성과는 거리가 멉니다. 기업의 목적은 오로지 이윤 추구밖에 없어요. 세계적인 기업들에게 아마 도덕성의 잣대로 들이대면 살아남을 기업은 하나도 없을 겁니다. 도덕성과는 애초에 거리가 먼 게 기업입니다. 도덕성이 중요하지 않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자, 하지만 사람이든 기업이든 도덕성이 완벽할 수가 없습니다. 물론 도덕성까지 완벽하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 자, 현실적으로 도덕성과 돈 버는 능력을 모두 갖춘 기업은 저는 없다고 봅니다. 주식 투자를 할 때 도덕성을 보고 투자하시는 분들은 아마 없을 겁니다. 아, 그래서 일단 도덕성은 논외로 하고요. 왜 삼성전자 주식에 투자해야 되는지, 제가 왜 삼성전자에 몰빵을 하고 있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 겁니다. 어, 주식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수익률이겠죠. 돈을 일단은 많이 벌어야 됩니다. 자, 그 다음 중요한 거는 안정성일 겁니다. 자, 돈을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 피 같은 돈이 까이는 꼴을 우리는 볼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주식 투자할 때 손실이 나게 되면 정말 미칠 듯이 괴롭습니다. 저도 경험을 해봤습니다. 아, 잠이 안 와요, 정말. 저는 그래서 일단 이 두 가지를 모두 충족시킬 수 있는 기업들을 탐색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수익률만을 고려하는 것은 너무 광범위합니다. 후보가 한마디로 너무 많죠. 그런데 이 안정성까지 같이 고려를 하게 되면 상당히 많이 압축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럼 어떤 기업이 안정성이 높을까요? 당연히 세계 브랜드 가치가 높은 기업입니다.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막대한 기업을 고르면 됩니다. 일단 돈이 많은 기업은 망할 확률이 낮아요. 그렇게 압축을 하다 보니까 국내 주식에서는 저는 삼성전자밖에 눈에 안 들어왔습니다. 브랜드 파이낸스에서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세계에서 가장 가치 있는 브랜드를 선정을 했습니다.
일 위에서 십 위까지를 보면 미국 기업이 여섯 개, 중국 기업이 세 개, 그리고 한국 기업은 단 하나밖에 없습니다. 소위 선진국이라 불리는 일본도 십 위 안에 단 하나의 기업도 들어오지 못했습니다. 국내 기업 중에는 삼성전자가 유일하게 오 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일 위부터 십 위까지를 보면 정말 쟁쟁한 기업들이죠. 아마존, 구글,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삼성전자. 육 위는 중국 공산은행입니다. 그 다음에 페이스북, 월마트, 핑안보험, 화웨이까지 이렇게 열 개의 기업이 십 위에 랭크되어 있는데요. 저는 육 위부터 십 위까지는 관심이 없습니다. 일 위에서 오 위까지는 공교롭게도 제가 다 좋아하는 기업들입니다. 제가 만약에 주식 투자를 다섯 군데를 해야 된다면 아마존, 구글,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삼성전자에 투자를 할 겁니다. 근데 저는 실제로 삼성전자에만 몰빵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제가 삼성전자 말고 또 하나의 기업에 투자를 한다면 구글에 투자를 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세계 브랜드 가치에서 오 위를 차지했다는 자체만으로도 안정감이 있습니다. 그리고 과거도 저는 분석을 해봤습니다. 자, 천구백구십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삼십 년간 어떻게 주가가 흘러왔는가를 분석을 해보면 분석이랄 것도 없습니다. 그냥 딱 봐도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삼십 년 동안 이렇게 한결같이 꾸준히 발전하는 기업은, 어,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과거는 미래의 거울이라는 말이 있죠. 어, 저는 이 말에 공감을 합니다. 사람이든 기업이든 쉽게 바뀌지 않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바뀌는 거 보셨나요? 저는 거의 못 봤습니다. 기업도 똑같습니다. 특히 기업의 역사가 깊을수록 신뢰도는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오십 년의 역사를 갖고 있는 기업이죠. 삼성전자의 지난 오십 년 동안 단기순이익 추이를 보겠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에 이조 오천억, 이천 년에는 육조를 돌파했고요. 이천십 년에는 십삼조를 돌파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칠 년에는 이십칠조 팔천억을 돌파를 했죠. 매출액은 삼천칠백만 원에서 백육십일조로 사백삼십칠만 배 늘었고요. 직원 수는 삼십육 명에서 십만 명 이상으로 이천팔백 배 성장했습니다. 아, 물론 과거에 잘 나가던 기업이 망하는 사례는 수도 없이 많습니다. 세계적인 기업들 나가떨어지는 거 우리 많이 봐왔습니다. 그래서 과거만 보면 안 됩니다. 현재도 봐야 되고 미래도 봐야 됩니다. 자, 일단 비교적 최근인 이천십팔 년을 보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알앤디, 그러니까 연구개발비죠. 삼성전자가 세계 이 위입니다. 한마디로 세계에서 두 번째로 연구개발비에 돈을 많이 쓴다는 얘기입니다. 일 위는 구글의 모기업인 알파벳입니다. 제가 아까 단 두 개의 주식에 투자한다면 삼성전자와 구글에 투자한다고 했습니다. 그 이유가 이런 데서 나오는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연구개발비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연구개발비에 돈을 많이 쓴다는 얘기는 미래의 먹거리를 그만큼 창출한다는 얘기입니다. 주식은 결국 미래를 보고 하는 겁니다.
미래의 가치가 지금보다 올라간다면 주가가 올라가는 것이고요. 미래의 가치가 현재보다 떨어진다면 당연히 주가는 하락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주식을 볼 때 연구개발비를 아주 많이 참고를 합니다. 삼성전자가 세계 일 위를 한 시절도 사실 있었습니다. 어, 삼성전자는 연구개발비 많이 쓰기로 유명한 기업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인텔도 삼성전자만큼은 연구개발비에 돈을 쓰지 않습니다. 당연한 말이겠지만 연구개발비를 많이 쓴다는 얘기는 미래가 밝다는 얘기입니다. 이번엔 이천이십 년 최근을 보겠습니다. 삼성전자가 일 분기 알앤디에 오조 삼천육백억을 투자했습니다. 분기 역대 최대입니다. 올해 일 분기는 바이러스가 창궐하던 시기입니다. 자, 이 와중에 연구개발비에 역대 최고 많은 금액을 투자를 합니다. 종전 최고 기록은 이천십팔 년 사 분기에 오조 삼천이백억이었습니다. 삼 개월 동안 오조를 넘게 씁니다. 이재용 부회장이 얼마 전에 어려울수록 미래 투자를 멈추면 안 된다는 말을 했었죠. 저는 이 말이 너무 마음에 듭니다. 평소 제 마인드와도 정확히 일치하는 발언입니다. 어려울 때일수록 투자하는 게 저는 맞다고 보거든요. 어, 여러분들 삼성전자가 반도체 세계 일 위라고 알고 계시죠? 자, 그런데 반도체에도 분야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 분야가 바로 파운드리인데요. 파운드리 부분에서 삼성전자보다 훨씬 더 높은 위치에 있는 기업이 있습니다. 바로 대만의 TSMC입니다. 파운드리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면 반도체는 제조 설비를 보유하고 있지 않고 설계만 하는 회사들이 있습니다. 그 회사들로부터 주문을 받아서 반도체 칩을 제조만 하는 기업이 파운드리 기업입니다. 현재 파운드리 분야에서 세계 최고 기업은 삼성전자가 아니라 대만의 TSMC입니다. 이 TSMC가 세계 일 위를 어떻게 했는지 제가 그 비결을 지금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분이 TSMC 창업주입니다. 이분이 연세가 많이 드셔서 은퇴를 했습니다. 근데 은퇴하고 나서 삼 년 후에 금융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어, 여러분들 잘 아시는 이천팔 년 미국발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입니다. 그때 당시에 주가가 완전히 개폭락을 했었죠. 당연히 TSMC 매출도 급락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TSMC에서 이분에게 에스오에스를 요청합니다. 다시 복귀해달라고 말이죠. 그때 당시에 연세가 칠십팔 세였고요. 이분이 오자마자 가장 먼저 한 게 뭔지 아세요? 투자 금액을 늘렸습니다. 심지어 그 다음 해에는 TSMC 사상 최대 규모인 사십팔억 달러를 투자를 했습니다. 어, 그리고 더 놀라운 사실은 금융위기 때 해고됐던 직원도 다 복직을 시켰습니다. 알앤디 인력도 삼십 퍼센트를 늘려버립니다. 이 어려운 시기에 과감하게 투자 금액도 늘리고 알앤디 인력도 늘립니다. 바로 일 년 후에 어떻게 됐냐면 매출액이 사십일 점 구 퍼센트 늘어났습니다. 이때 당시 이런 유명한 말씀을 하셨죠. 일 막은 금융위기, 이 막은 글로벌 경기 둔화, 삼 막은 회복. 그러니까 이미 이런 원리를 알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남들은 다 투자 비용 줄이고 몸살일 때 이분은 과감하게 투자를 해서 회사를 다시 살렸던 거죠. 삼성전자 반도체 비전 이공삼공, 어, 매스컴에도 상당히 많이 소개되었던 내용인데 이천삼십 년까지 시스템 반도체 세계 일 위를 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이게 이천십팔 년부터 시작됐으니까 십이 년 동안에 백삼십삼 조를 투자하겠다는 겁니다. 국내 알앤디에 칠십삼 조, 그리고 최첨단 생산시설에 육십 조를 투자합니다. 여러분, 말이 백삼십삼 조지 이게 말이 안 되는 금액입니다. 미래는 누가 뭐래도 반도체의 시대입니다. 에이아이, 파이브지, 그 다음에 언택트, 요즘에 많이 나오는 말들입니다. 아, 이 밖에도 자율주행, 사물인터넷, 전기차, 어, 이런 것들이 미래의 대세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모든 것들은 전부 다 반도체를 필요로 합니다. 제가 삼성전자에 투자하는 가장 큰 이유가요, 세계 일 위 반도체 기업이기 때문입니다. 아, 물론 이 위를 할 때도 있습니다. 인텔과 삼성은 일, 이 위를 항상 왔다 갔다 합니다. 이천십구 년 상반기에는 인텔이 일 위를 했었죠. 그 전해는 삼성이 일 위였습니다. 근데 매출 증감률을 보시면 삼성전자, 하이닉스, 마이크론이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요, D램 가격이 폭락을 해서 그렇습니다. 삼성전자, 하이닉스, 마이크론은 세계 D램 시장을 구십오 퍼센트를 석권하고 있는 기업들입니다. 그래서 D램 가격이 폭락을 하게 되면 이 세 기업은 직격탄을 맞습니다. 반면 인텔의 증감률이 마이너스 이 퍼센트밖에 안 되는 건 메모리 반도체 비중보다 비메모리 반도체 비중이 높기 때문입니다. 그럼 D램 가격이 폭락하면 삼성전자 불안한 거 아니냐? 망할 수도 있는 거 아니냐? 그렇지 않습니다. 삼성전자는 D램 말고도 낸드플래시도 세계 일 위고요. 스마트폰도 세계 일 위입니다. 티비는 십오 년 연속 세계 일 위입니다. 파운드리 분야는 세계 이 위고요. 파이브지 통신 시장에서는 세계 이, 삼 위 왔다 갔다 합니다. 이미징 센서도 세계 이 위입니다. 아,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반도체 비전 이공삼공에서 추구하는 게 메모리 반도체가 아닌 비메모리 반도체에도 세계 일 위를 하겠다는 계획이거든요. 그러니까 삼성도 본인들의 약점을 잘 알고 있어요. 메모리 반도체의 가격이 폭락을 하게 되면 매출에 상당한 타격이 있을 거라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삼십 년에는 시스템 반도체도 일 위를 하겠다는 겁니다. 이 시스템 반도체는 바로 인텔이 세계 일 위인 분야입니다. 현재 메모리 반도체만으로도 세계 일, 이 위를 왔다 갔다 하는 삼성전자가 비메모리 반도체, 그러니까 시스템 반도체를 얘기하는 거죠. 같은 말입니다. 결국에는. 여기에서도 일 위를 하게 되면 그야말로 반도체의 넘사벽 기업이 되는 겁니다. 이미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천문학적인 돈을 투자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럼 앞으로 삼성전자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건, 어, 주작이 아니고요. 어, 전부 다 공신력 있는 전문기관에서 발표한 자료들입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삼성전자가 대단한 기업이라는 생각을 떨칠 수가 없습니다. 어, 이 정도 기업이라면 내 여윳돈의 전부를 투자를 해도 믿고 맡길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다른 건 몰라도 돈 버는 능력에 있어서만큼은 삼성전자는 정말 세계 최고의 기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투자할 만한 가치가 충분히 있는 기업이고요. 폭락을 해도 불안하지 않은 기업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불안한 기업은 폭락을 하게 되면 전부를 날릴까봐 걱정이 됩니다. 그런데 삼성전자는 오히려 폭락이 와도 절호의 기회다. 내가 부자가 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다. 싸게 왕창 담아놓자. 어차피 언젠가는 열 배, 이십 배 오를 주식이다. 이런 생각이 저는 듭니다. 어, 제가 삼월 중순부터 분할 매수를 들어갔는데요. 뭐 운이 좋게 최저점부터 들어가기 시작했죠. 근데 한 번에 샀으면 좋았을 텐데 저는 최근까지도 계속해서 분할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평단가가 상당히 많이 올라갔어요. 수익률이 생각보다 좋지는 못합니다. 근데 저는 어차피 삼십 년을 보고 투자를 했거든요. 고작 삼 개월 왔습니다. 앞으로 몇십 배가 더 오를 건데 삼만 원에 사든 사만 원에 사든 오만 원에 사든 십만 원에 사든 여전히 저가입니다. 그래서 굳이 주가에 연연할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여전히 싼 가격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달에 유튜브 수익이 입금이 되면 전액을 삼성전자 우선주에, 어, 몰빵을 할 겁니다. 가격은 신경 쓰지 않을 겁니다. 그냥 들어오면 살 거예요. 돈 생기면 사고, 월급 들어오면 또 사고, 뭐 용돈 생기면 또 사고, 그냥 생각 없이 매수하다 보면 수량은 차곡차곡 쌓이게 되고 배당금도 꼬박꼬박 받아먹게 되고요. 투자금은 점점 불어나게 되겠죠. 일단은 삼성전자 같은 초우량주에 투자를 하게 되면 불안감이 거의 없습니다. 망할 확률이 아주 낮기 때문이죠. 저는 영 퍼센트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세상에 제로는 없고요. 백 퍼센트도 없습니다. 불확실성은 어디에나 존재하고요. 그 어떤 기업도 예외가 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 누구도 내가 투자하고 있는 회사가 망할 거라고 생각하고 주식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무조건 열 배, 이십 배 간다고 생각하고 투자를 하는 거죠. 어, 이런 믿음을 가지고 초우량주에 투자한다면 분명히 좋은 날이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여러분들도 가급적이면 초우량주에 투자하시기를 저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일단은 마음이 편합니다. 아, 그 점이 저는 우량주의 가장 큰 메리트라고 생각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삼성전자 투자자분도 계시겠지만 뭐 다양한 종목을 가지고 계실 거예요. 어떤 종목을 가지고 계신지는 모르겠지만 가지고 계신 종목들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행운을 빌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